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자, 오늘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입니다만, 아, 이건 정말 세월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아, 저희 당근카에서는 키로수를 조작하거나 침수차를 판매하지 않고요. 어, 혹시라도 어, 이게 계기판 조작이나 키로수 조작이 됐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자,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입니다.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저도, 어, 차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걸 보고 꿀 매물이라고, 어, 부르더군요. 자, 오피러스, 그 다음에 이제 준대형급, 그랜저급, 어, 좀 저렴하게 찾으시는 분은, 어, 이 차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금방 판매됩니다. 예, 영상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 어, 바로, 어, 입금해 주시면 한 시간 안에, 어, 한 시간 안에 차를 저희가 출고를 해 드릴 수가 있고, 그럼 수도권 지역에 계신 분들은 한 두 시간 반 안에는 차를 무조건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아주, 어, 꿀 매물 좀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백태 현상이나 이런 거 없어요. 이쪽에 이런 그릴 같은 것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깜빡이 깨끗하고요. 예, 앞쪽 그릴이 아주 반짝반짝 빛납니다. 지금 이게 몇 년이 됐을까요? 한 십칠 년 됐나요? 십팔 년 됐나요? 이 오피러스 마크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아, 그릴 깨끗하고요. 자, 놀랍습니다. 이쪽에 예, 깨끗하고요. 자, 휠 타이어 좋습니다. 자, 보통 오래되면 이런 마크가 다 이게 좀, 어, 사용감이 보이기 마련인데 요거는 아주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자, 루프 쪽 깨끗하고요. 전반적인 이런 크롬 라인들, 그 다음에 도어 상태, 외판 상태, 썬루프는 없고요. 아, 썬팅, 아, 썬팅 깨끗하고요. 자, 뒤쪽 마크도 다 살아 있어요. 뒤쪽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예, 요 뒤쪽, 아, 요 라인도 굉장히 살아 있고요. 아, 사이, 어, 리어 램프, 그 다음에 오피러스 마크. 자, 지에이치 삼삼공 모델입니다. 삼천삼백 씨씨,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아주 특 A급 차량. 지금 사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저입니다. 거저. 거저 가셔, 가져가셔서 타신다고 한다면은 정말 잘 관리하면서 탄다 그러면 최소 십 년은 못 타겠습니까? 예, 앞으로 오랫동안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너무 흥분한 것 같습니다. 자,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좋은 차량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원터치로 상하향, 어, 창문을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자, 재떨이도 있고요. 자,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완전, 완전 특 A급입니다. 바닥 오피러스 마크 있고요. 자, 바닥 매트도 오피러스, 어, 오리지널 매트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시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피러스 시트는 굉장히 소파처럼 굉장히 안락한, 어, 승차감을 자랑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뒷자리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어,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자, walk-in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예, 컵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이런 조작 버튼들, 에어컨이라든지 활용하시면 되고요. 와, 정말 정말 깨끗하네요. 아, 그 다음에 뒷유리, 아, 그 다음에, 아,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 전경입니다. 예, 요런, 이런, 어, 손 닿는 부분들, 군데군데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흠잡을 데가 전혀 없고요. 정말 거짓말 살짝 보태면은 새 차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추천 매물이고요. 조기 판매 예상이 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아주 좋은 이 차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예, 전 좌석 원터치로 상하향 모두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전동 기능, 그 다음에 전동 접이 각도 조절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원터치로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자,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여기도 제이비엘 스피커. 자, 시트가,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퍼펙트합니다. 자, 시트가 아주 퍼펙트하고요. 시트도 편, 편안하지만 이 차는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하는 최고의, 아마 제일 부드러울 거예요. 어, 이때 당시 차들 중에서. 자, 삼만 육천 킬로미터 보이시나요? 자, 삼만 육천팔십사 킬로미터대 주행한 실주행거리 맞고요. 키로수가 조작일 시, 어, 뭐가 문제가 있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이 가능하니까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피러스 마크. 자, 이 핸들도 보시면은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예. 일시엠 룸미러, 그 다음 블랙박스. 뭐 블랙박스 썩 좋은 건 아니에요. 블랙박스 이런 것도 있고, 어, 이쪽에 이제 내비 같은 거는 없습니다만 이쪽으로 매립도 하실 수가 있고, 요새는 핸드폰 내비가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비상등, 어, 열선 시트, 오디오, 어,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테이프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예, 이쪽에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후진, 중립, 자, 드라이버고요. 감지 센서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핸들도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삼만 킬로대 아주 이거 민트급 아주 그냥 초꿀매물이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요 안쪽에 수납 공간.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사용 흔적이 안 보여요. 자, 그리고 아, 이쪽에도 전부 다 깨끗하고요. 예, 대시보드 쪽, 아, 필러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루프 쪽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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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사만 킬로, 아니, 삼만 킬로대 차가 매물이 있지도 않아요. 있지도 않지만 있어도 금액이 많이 비쌉니다. 자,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사, 어, 사백만 원대로 준대형급, 그랜저급으로 부담 없이 좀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를 구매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뉴 오피러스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뉴 오피러스 삼천삼백 씨씨 가솔린 차량입니다. 아, 삼천삼백 씨씨 육 기통 가솔린 차량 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키로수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키로수가 조작 시 저희가 백 퍼센트 전액 환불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이상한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삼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아, 누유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실내도 이따가, 어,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텐데 이게 중고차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거의 새 차 느낌이 납니다. 그만큼 깨끗하다는 얘기겠죠. 자, 이, 이런 삼만 킬로미터대 차들은, 어, 매물도 없을 뿐더러 나오면 금액대가 굉장히 비쌉니다. 사백만 원대로 지금 만나보실 수 있는 완전 특 A급 차량이고요. 예, 청소 도구함도 있고요. 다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해요. 예, 이런 것도 잘 깔아서 아주 관리를 너무너무 예쁘게 잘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차도 실내 주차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외부에 놓으면은 이렇게 이런 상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깨끗하죠. 예, 제가 사백만 원대 준대형 세단 산다 그러면 저는 요 차 삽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이나, 어, 친지가 준대형급 사백만 원대 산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립니다.